반갑습니다. 비니쌤입니다. 자, Grammar Q 일비 유니트 삼십삼. 동사 다음에 명사 플러스 명사죠. 자, 이거 몇 형식일까요? 라고 했을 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목적어가 두 개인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든지 아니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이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구별을 어떻게 했냐면 목적어가 서로를 설명하니 안 하니? 목적어가 목적을 설명하니? 아니잖아. 그래서 이거는 이꼴을 했을 때 말이 안 된다고 했어요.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한다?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꼴 마치 주어와 동사처럼 해석이 된다 했어요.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아이오, 디오 나온 거는 사형식, 오오씨 나오는 것은 오형식, 목적어, 목적보어 나오는 것은 오형식 이랬습니다. 자, 지금 이 과에서 삼십삼, 유니트 삼십삼에서 하는 거는 몇 형식이다? 사형식. 요거 하고자 하는 거예요. 사형식. 그지? 자, 밑에 볼게요. 그래서 아이오, 디오를 해석 어떻게 해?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해석하지. 에게 하면 이게 아이오고 뭐뭇을 하면 디오, 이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랬습니다. 자, 동사 볼까요? Bring, A에게 B를 가져오다, give, 주다, teach, 가르쳐주다, 사주다, 건네주다, 보내주다, 만들어주다, 보여주다, 빌려주다 이렇습니다. 자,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 Bring me a cup. 나에게 컵을 갖다 줘. 우리가 잘 끊어줘야 돼요. Bring me a cup. 여기 보시면 me 대명사죠. 컵 명사죠. 그러면 두 개 equal 해봐봐. 내가 컵이야? 아니지. 그러면 I O, D O 이랬습니다. 간목, 직목. He gave her a nice present. 그는 주었어요. 그녀에게 괜찮은 선물을. 자, 이꼴 해봐. 그녀가 선물이야? 아니지. Who sent you the letter? 누가 보냈어 너에게 편지를? 네가 편지야? 아니지. Did he lend you the book? 자, 그가 빌려줬니 너에게 책을? 네가 책이니? 아니지. Please pass me the napkin. 나에게 냅킨을 건네주세요. 나 냅킨 아닙니다. 그랬을 때 전부 다 몇 형식? 사형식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자, 그렇는데 여기서 어떤 구조로 바뀌는 거냐면 자, 사형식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랬단 말이야. 그지? 근데 이제 간접이 중요해, 직접이 중요해? 말 어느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아? 이건 간접이고 얘는 직접인데. 직접이 중요하거든? 그래서 문장을 갖다가 좀 더 간략하게 주어 동사하고 직접만 남기는 거야. 디오만.
그래서 간접을 문장의 뒤로 보내요. 뒤로 보낼 때, 쫓아낼 때 그냥 쫓아내면 약간 매정하잖아. 그래서 보따리를 하나 싸주거든. 그 보따리가 전치사예요. 전치사. 전치사를 주고 아이오를 이렇게 뒤로 보내는 거야. 이러면 이제 아이오디오라는 말을 쓰지는 않습니다. 그냥 얘는 목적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 공부했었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지. 어차피 이게 둘 다 명사거든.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고 얘도 명사거든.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무슨 어? 오, 그렇지. 전치사 구가 되면서 얘는 무슨 어가 된다? 수식어구가 된댔지. 꾸며주는 말이 된댔지. 그러니까 문장의 형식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남는 게 뭐다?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지. 그러니까 얘는 몇 형식이 돼? 삼형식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한 거는 뭐냐면 사형식을 무엇으로 바꾸었다? 삼형식으로 바꾸는 거를 지금 공부한 거예요. 어떻게 한다? 직접 목적을 남기고 간접 목적을 뒤로 보면서 전치사를 붙여준다. 이겁니다. 근데 이때 이제 외워야 되는 게 전치사의 종류가 세 개예요. 세 개. to, for, of 이렇게 세 개가 와요. 근데 이 책에서는 지금 of는 뺐어. 근데 우리는 그래도 공부하자. 자, 이 전치사 to나 for나 of를 결정하는 거는 동사가 결정해요. 동사가. 동사가 이 전치사를 결정합니다. to를 쓰는 동사는 대부분의 동사예요. 대부분의 동사. 따라서 얘는 외우지 않아도 돼요. 우리는 뭐를 외워? for와 of를 외우면 돼요. 자, 이때 for를 쓰는 동사는 선생님이 어, 조직을 만들었어요. 조직. 이름을 붙인 거야. 이 조직이 바비 맥게리오, 맥게리오파다. 불광동의 용가리파 뭐 이런 것처럼 <laughs> 밥의 개수를 세는 파다. 바비 맥게리오파. 그 다음에 쿡두추 이렇게 그냥 붙였어. 쿡두추 <laughs> 붙인 거야. 동사의 앞글자만 따는 거다. 바는 buy, 비는 build, 맥은 make, 게는 get, 리는 leave, 오는 order, 파는 find, 그 다음에 cook, do, choose 이래요. 자, 일단 적어보세요. 적는 시간 좀 드릴게요. 오 분을 밑에 쓸까요?
자, 음, 짝짝 접어보고 한글을 먼저 외우셔야 돼요. 밥이 몇 개리오파 쿡두추 이렇게 외우면 <laughs> 고삼까지 쭉 갑니다. 이거는 한번 외워둘 때. 자, 근데 이제 이때 뜻을 조금 아셔야 돼요. 아이오 디오가 어떻게 해서 누구누구에게 무엇을이었지. 그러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사주다, 지어주다, 만들어주다, get은 얻어주다, leave가 떠나주다가 아니에요. 남겨주다요. 남겨주다. 재산을 남겨주다 할 때 order는 주문해주다, find는 찾아주다, 요리해주다, 해주다, choose는 골라주다지. 선택해주다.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of를 쓰는 동사는 ask. 이렇게 딱 적어요. ask. 어, ask. 물어보다 하면 of입니다. 사람이 뒤로 가는 게. 나머지는 그냥 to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자, 그러면 다시 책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책 딱 박스 보세요. For. 아까 뭐였어? 밥이 몇 개, 리오파, 쿡두추였지. 거기서 buy, make, buy, make 두 개 딱 나온 거예요. 나머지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나와요. 나머지는 to 쓰면 돼요. 근데 이제 차이를 굳이 말하자면 왜 이렇게 나눠주냐면 make가 아까 만들다랬니 만들어주다랬니?
만들어.
어, 이 동사는 만들다와 주다가 결합이 된 거예요. 맞죠? Buy는 뭐겠어 그러면?
사다.
사다와 주다가 결합이 된 거지. 근데 to는 안 그래. Give는 뭐야? 주다. Bring은 가져다 주다.
가져다.
그럼 가져다 주다. 이상하잖아. Send는 보내다 주다 아니죠. 그럼 보내주다. 그냥 한 동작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별한 거예요. 어. Make, buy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Mom made me uh, made a dress for me 이랬단 말이에요. 엄마는 나를 위해서 드레스를 만들어줬었는데 원래 사형식 문장은 어땠다고요? Mom made me a dress 이랬단 말이야.
맞죠? 이거 뭐야? 나에게. 그지? 드레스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가고 me가 들어가면서 전치사 for. 오케이? 얘는 사형식, 얘는 삼형식. She bought a present for him. 그녀는 그에게 선물을 사줬어요. 그지? 원래는 bought him a present 이랬단 말이지. 근데 present 남고 him이 들어가면서 for. 오케이? 어. I gave it to mom. gave니까 to를 쓴 거예요. 나는 그것을 엄마에게 주었습니다. A while ago, 얼마 전에. She brought juice to me. 그녀가 가져다 줬어요. brought 하면 bring의 과거죠. bring의 과거입니다. 주스를 나에게. He taught Chinese to us. 그는 Chinese 중국어를 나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몇 형식 공부했다? 사형식 공부했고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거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뒤에 보시면 자, 잠깐 어, 공부를 좀 시킬게요. 엄마는 내게 김밥을 만들어 주셨다 해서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전치사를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전치사 쓸 필요가 없죠. 바로 명사 쓰고 명사 쓰면 되죠. 그지? 근데 이쪽 뒤에 가보시면 아빠는 주었어요. 엄마에게 꽃을 이랬단 말이야. 아빠 뭐 잘못했나 보다. <laughs> 자, 여기서 꽃을 이걸 먼저 쓰잖아. Some flowers 이걸 먼저 쓰지? 그럼 엄마에게가 뒤로 가면서 전치사 뭐를 써야 돼?
뭐,
to를 써야죠. give니까.
응.
for를 쓰는 동사는 bike, 아니지. buy나 make. 그지? 그냥 for 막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되면 삼형식. 이 말입니다, 지금. 오케이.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바이바이.